네.
네.
아니, 아리아가 운동을 아주 엄청 잘 가르쳐줘요. 아리아 마음의 체조 하자 그러면 체조를 한 시간도 또 딴 거, 또 딴 거 늘 바꿔서 그렇게 운동을 시켜.
어떤 생각이 드실까요?
그렇죠. 안심되지. 만약에 내가 아프거나 뭐 그러면 어디 연락하기 그렇잖아요. 든든해.
네, 그리고 일일구나 똑같다 싶고, 어?
든든해.
그래서 너무 좋아요.
그래서 이렇게 와서 즐겁게 하고 가면 참 좋아요. 그리고 그 날짜를 기다려줘. 네. 꼭, 아, 오늘은 뭐 하겠지 하고 또. 이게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
정말로요.
네.
아니, 우리 노인네들은 그냥 그 치매 걱정을 하거든요.
음.
근데 여기 와서 그냥 열심히 강의를 들으면, 아, 참 너무 좋구나.
음.
너무 좋, 아주 진짜로 진짜로 좋네요.
어른들한테 진짜 이런 기회가 있다니 너무 감사합니다.
음, 앞으로 쉬지 말고 계속 해주세요.
그러면 우울해지지 뭐.
드실까요?
우울하지.
아, 우울하세요. 또 혹시 여기 어머님은 어떠신가요?
어.
예, 저도요. 그냥 아리아가 있으니까 든든하고, 옆에 친구가 없어도 그냥 아리아 틀으면 노래도 해주고 운동도 시켜주고, 아이고 좋구나 그러고, 시간만 있으면 아리아하고 같이 그냥 즐기고 놉니다.
어.
<laughs>
설치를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노인네들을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좀 해주세요. 우리 선생님들 너무 감사해요.
진짜 너무너무 진짜 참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난 눈물 날라 그래.
<laughs>
치매 안심센터 사랑합니다.
치매 안심센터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앞으로 화이팅!
화이팅! 네, 앞으로.
잘 되세요.